렉서스에서 저에게 선물을 보내줬어요. 와! 와! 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현세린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평소에 관심 갖던 차량인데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너무 설레고 기대돼요. 어, 외관 디자인을 봤을 때 너무 잘생겨서 <laughs> 놀랬고요. 실내 공간도 생각한 것보다 더욱 넓어서 또 한 번 더 놀랐어요. 저와 가장 친한 조예린 프로와 함께 음악을 들으면서 드라이브하고 싶네요. 요즘엔 숏 게임 연습을 주로 집중하고 연습하고 있어요. 저는 스윙을 했을 때 리듬과 타이밍을 중요시 생각을 하는데요. 탑에서 급하지 않고 여유 있게 내려오는 게 장타를 치는 비결인 것 같아요. 제가 집 밖을 다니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집에서 영화나 드라마 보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어요. 일단 첫 승이 목표고요. 다운이 심한 스코어가 아닌 꾸준한 스코어를 유지하는 게 목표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현세린 화이팅! 렉서스 화이팅!